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단. Get it, get it, get it. 이것들이 내가 나가니까 둘 다 쳐다보고 있어. 빨리 해봐.
음.
응?
답은
다 읽어봤어?
아니요. 네, 볼 내용이 아니에요.
뭐야. 지금 읽지도 않고 빨리 끝까지 빨리 읽어봐. 이씨. 내용을 파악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안 쉬우니까 3번이겠죠? 쉽게 나왔을 리가 없지.
아, 그래. 빨리 빨리 끝까지 읽어봐.
오케이.
다 풀었니?
네.
답은 몇 번? 둘이 둘이 신호 부리지 말고.
저 5번. 몰라요. 저 5번. 찍었어요.
그래? 세연이는?
저 1번이요.
1번? <laughs> 보통 그 어휘 문제는 1번 1이 조금 떨어져, 확률이.
5번이죠? 그니까요. 그래서 1번, 5번 중에
<laughs> 1번, 5번.
뭐가 있을까?
답은 잘 찍네.
5번 맞죠? 그럴 줄 알았어.
어떻게 잘 찍지?
아니, 5번일 줄 알았어요. 사실 저는 원래 5번일 거라 생각했어요.
뭐야. <laughs> 그 5번 어떻게 고쳐야 되는데?
네?
<laughs> 어, 어이가 없네.
Connected.
<laughs> 아, 이거 너무 그건데. 아, 그래. 자, 일단은 보자. <coughs> 자, 5번.
이거 빨리 끝낼 수 있어요? 얼마나 걸릴까요?
<laughs> 몰라.
빨리 합시다. 한 10분 컷?
자, 빨리 해봐.
아, 집 가자고?
네.
빨리 해봐.
자, 갑시다.
자, most people are confident that
Confident 혼란스러운 거야? 만족하는 거야?
뭐가?
Confident.
일단 잠깐만.
무슨 뜻이에요?
Creativity is an individual possession, not a collective phenomenon. 자, 오케이. 문제를 맞추고 틀리고가 뭐 그거는 부차적인 거지. 중요한 거야. 정확하게 문장을 해석할 수 있냐 없냐. 오케이? 어. 야, 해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 분석 잘하면서 이것도 너희들 복습 그거 해석 복습 테스트에서 해야 된다. 자, 대부분 사람들은 confident하다.
혼란스럽다. 아, 만족스럽다?
다,
자신감.
아, 자신감 있다.
그래, 뭔가 이제 확신한다.
음.
자,
어,
뭐를 확신한다? 뭐라고 확신한다? 자, 뭐가? 창의성은 뭐다?
개인적인 포지션이다.
개인적인 possession이 뭐예요?
역할.
이거 본 적 있지? Possess.
아, 맞아.
어?
당연히 봤죠.
그지? 자, possess 뭡니까 이거? 소유.
아,
<laughs> 그래요. 그러면 뭐다? 창의성은 개인적인 소유다.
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누구야? 채원아, 너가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거하고 내신하고 그 한 게 네가 이제 전반적인 그런 건 잘해.
뭔 말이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스타일은 그냥 만약에 다 디테일한 거 다 몰라도 어떻게 큰 그런 걸로 했을 때 이런 거 잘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저 그런 거 잘해요.
그런 거 잘하는데 이제 내신은 또 이제 그게 아니잖아. 뭔가 내신은 엄청 디테일하게 들어가잖아.
음,
<laughs> 그러니까 디테일한 걸 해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꼼꼼하게 해야 돼.
그래서 모의고사도 잘 나와요.
그러니까
네.
세영이도 마찬가지.
네.
아, 알겠어. 다른 거 하자. 빨리빨리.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어. <laughs> 자, 오케이. 창의성은 개인의 소유다. 근데 뭐가 아니다? Collective가 뭐야?
뭐, 어,
적어, 적어. 그러니까 단어 하나하나 다 알아야 돼. 어? Collective 하면은 모의고사 수능에서 collective보다 집단적인이잖아.
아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 그 말이 하고 싶었어요.
웃기고 있네. <laughs> 얘들아, 그러면 뭐야? Individual하고 반대가 개인의 반대의 집단.
음.
알겠어?
네.
다 알아야 돼. 오케이.
네.
자, 집단적인 현상이 아니라 라는 거지.
네.
무슨 말이야, 근데 이게? 창의성이, 야, 너희들 창의성 얘기할 때 창의성이 집단적인 거냐, 개인적인 거냐?
개인적.
개인적인.
그래, 그럼 개인적이라는 거지. 개인적 소유라는 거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확신한대요.
네.
오케이? 근데 약간 우리 이런 거 알지? 보통 이렇게 서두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뭐다? 통념이잖아, 통념. 그지? 그러면 서두에 통념이 나왔으면 이거는 이거의 반대가 주제다.
반대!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응.
자, 아무튼 그다음 despite some notable collaborations in the arts and sciences, the most impressive acts of creative thought from Archimedes to Jane Austen appear to have been the products of individuals, and often isolated and eccentric individuals who reject commonly held beliefs. 라고 나왔네요.
음.
해봐.
네.
Despite가 나왔으니까 어디까지?
저기까지.
여기까지겠지. 자, 해봐. 뭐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clears throat> 몇몇의 notable이 뭐야?
음.
잘 알려야지.
주목할 만한.
기록할 맞춤.
아, <laughs> 이제 노트가 주목하다라는 게 있으니까 어떤 눈에 띄는 주목할 만하고 눈에 띄는 뭐 콜라보레이션 협업.
콜라보레이션.
음.
자, 어디에서? <clears throat> 어떤 이제 뭐 예술과 과학에서.
음.
그치? 그러니까는 지금 창의성을 하니까 예술도 창의적인 것으로 과학도 마찬가지잖아. 맞습니까?
네.
거기에서의 어떤 이제 눈에 띄는 협업임에도 불구하고라는 거지. 얘들아, 그럼 얘들아, 이 협업이란 말이 왜 나왔어? 협업이 뭘 나타내? Collective를 나타내고 있잖아.
네.
맞지? 그래서 무슨 말이야? 아, 이런 데서도 이런 이제 집단으로 하는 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 문장은 아직까지 뭐다? 뭘 주장하고 있는 거야? 개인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
응.
맞지? 뭐예요? 가장 해석해봐. 가장 인상 깊은 행동.
인사. 음.
자, 창의적인 생각에 가장 인상 깊은 행동들은 근데 어디에서 <clears throat> 누구에서 누구에게까지?
아,
아키메데스.
아르키메데스.
음.
아르키메데스부터 제인 어스틴까지. 자, 아르키메데스는 과학자, 뭐 철학자.
예술가.
얘는 그 작가.
작가.
작가. 아무튼 그래요. 얘가 이제 오만과 편견. 제인 어스틴 유명한 사람이에요. 오만과 편견 알지?
응, 그거 웹툰 있는데.
아, 그래요? 원래는 이제 그거지. 고전 그거지. 오만과 편견. 자, 아무튼 요러한 사람들로부터의 뭐다? 창의적인 생각에 인상 깊은 행동들은 자, 그다음 뭐예요? 얘가 동사지.
응.
자, 이 행동들은 appear to 뭐야? 뭐뭐처럼 보인다.
응.
자, 뭐처럼 보인다?
개인.
근데 to 뒤에 have pp가 나왔네.
어.
Appear to, to 뒤에 have pp.
네.
뭐라 그러지 이거를?
의무용사 현재 완료 현재.
<laughs> 이거를 to 부정사 뭐야? 완료 부정사라 그러지. 이 완료 부정사는 뭘 나타내?
완료 부정.
이 시제가 어때? 이 to have pp 나면 얘는 뭘 나타내? 시제를 나타내죠. 시제 뭘 나타내?
미래.
몰라?
과거.
과거, 과거.
과거보다 더 과거.
니들 집에 가기 싫지?
<laughs> 엄청 과거.
<laughs> 야, 이씨.
현재?
야, 이거 개념, 야, 자, 빨리 적어. <clears throat> 자, 완료 부정사는 뭐다? 앞에 나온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이전을 나타내는 거야.
과거?
적어, 빨리.
음.
에? 알겠지? 완료 부정사는 뭐라고?
앞에 나온 주절 시보다 현재 이전.
한 시제 이전을 나타낸다고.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를 나타내. 그러니까 해석을 과거로 해석해야 돼, 여기는.
음.
자, 뭐뭐처럼 보인다? 뭐처럼 보여? 얘가 이게 근데 현재 나오고 to have 나올 때 얘가 과거도 되지만 현재 완료로 해석될 때도 있어요. 현재 완료로 될 때도 있으니까. 자, 근데 뭐였던 것처럼 보인다? 자, 뭐였던가? 어떤 product.
제품.
이게 결과물이야, 결과물.
결과물.
Product가 이제 생산품인데 이게 다른 말로 결과물이라고도 되거든요. 자, 이런 것이 여기서 impressive는 이제 창의적인 거야. 창의적인 것이 뭐의 결과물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자, 뭐의 결과물?
개인.
개인의 결과물이라는 거지. 그리고 종종 isolated and eccentric individuals. 자, isolated.
고립된.
고립되고 eccentric이 뭐야?
기이한.
기이한 개인들. 근데 어떤
어, 맞아요.
거절. 흔하게 믿어지는
어,
믿음을, 그러니까 통념 같은 거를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를 거부하는 그런 뭔가 기괴하고 뭐 고립된 그런 약간 이런 사람들 있잖아. 약간 천재성을 띠는 사람들. 알지?
네.
뭐 그 있잖아. 그 자살한 그거 고후, 반고후.
귀 자른.
귀 자르고 자기 권총으로 자살했잖아.
응, 맞아요.
이제 그러한 그런 거지. 그러한 개인들의 결과물 이어왔다. 그런 것처럼 보인다. 뭐가? 창의적인 행동이.
네.
그죠? 가장 그런 거. 그지? 한마디로 개인이 그거다. 오케이?
그래요. 여기 eccentric이라는 단어, 자, 간단하게 할게요. 자, 이거 적어, 이거. 이거 적어라. 이거 적어. 자, 요거가 이게 왜 기괴한일까? eccentric 기괴한 왜 여기 좀
누가 봐도 기괴하게 생겼어요, 선생님.
영어도 항상 다 기괴하게 생기게.
이거 내가 잘 봐. 적어 이거. 이거. 자, 여기서 끊어. 그러면 이거 좀 아니, 잠깐만.
끊어.
야, 이씨.
<laughs>
야, eccentric이 이렇게 끊어 빨리.
네.
이게 뭐야? 자, centric이지. 뭐가 보여? 센터가 보이지? 안 보이냐?
보이네요, 보여요.
적어, 빨리 적어.
진짜 보인다.
Centric이 센터야, 센터. 어? 중심. 여기서 EX 아니 EC 있지.
네.
얘는 원래는 EX야. EX가 EC로 바뀐 거야.
음.
EX가 뭐야? 바뀌지.
아, 중심방.
그 무슨 말이야? 중심 밖에 벗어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음.
이상한 거지.
마지막 했어요.
이해됐어, 안 됐어? <laughs> 그래요. 오케이. 아무튼 그런 것처럼 보인다. 자, 그 다음 거. 자, I think that this perception is something of an illusion, however. 그죠?
Illusion.
자, 이거 뭡니까? 해석하면은 나는 생각한다. 자, 여기 그러나가 나왔네.
네.
그치? 그러면 뭐예요? 여기까지가 통념.
네.
이제 여기가 나의 주장.
음.
네.
뭐라 해? 나는 생각한다. 이 인식이 뭔가 착각이라는 거. 그러나 illusion이라는 거.
음.
그지? 그 다음 It cannot be denied that the primary source of novelty lies in the recombination of information within the individual brain.
네.
But 나오는데 자, 해석해봐. 자, 뭡니까?
부인.
자, 그치. 부인 될 수 없다.
됐어.
음.
그러니까는 부인할 수 없는 거니까 당연한 거다라는 거지.
네.
여기서 it이 가주어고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진주어겠지.
엄.
음.
뭐가 당연하다는 거야?
주.
자, 주된 원천. 자, 이게 이제 뭐 여기서 주어. 자, novelty가 뭐예요? 너희들 잘 봐. 자, novelty는 뭐예요? novel에다가 ty를 붙인 거야. 자, novel이 뭐예요?
귀족. <laughs> 소설.
얘가 귀족이고 혼난다. 얘가 noble, noble.
저 귀족, 아니 귀족이 아니라 소설.
이건 소설이지.
네.
얘들아, 근데 너희들 novel이 소설 말고 다른 뜻 뭐 있어?
예.
이게 새로움이야. 새로움. 이게 new란 뜻이야. new.
오케이?
네.
그래서 novice라는 게 있거든. Novice 모르지, 이거?
어, 들었다.
어, 들어본 것 같아요.
이거 들었다. 이거 솔직히 들었다.
Novice 뭐예요?
한 번쯤 외웠어.
이건 모르겠어요.
이게 초보자라는 뜻이야. 초보자. 새로 시작한 사람. 알겠어? 자, 그래서 novelty 하면 신선함이야. 새로움.
신선함.
새로움, 신선함. 자, 뭐야? 뭔가 새로움에, 그러니까 새로움이, 야, 그 무슨 말이야? 새롭다는 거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창의성이잖아, 지금.
음.
이해됐어?
네.
창의성의 뭐야?
주된 원천.
주된 원천인, lie in, 어디에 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당연하다고 했지. 여기까지 아직까지도 뭘 중시하고 있어? 개인. 창의성에 있어서 개인이 중요하다고 가고 말하고 있는 거야. 자, 이게 어디에 있어? Recombination. 재결합.
음.
자, 정보의 재결합. 자, 뭐 안에서? 개인의 대가리.
네.
개인의 뇌 안에서 정보의 재결합에 있다. 라는 게 부정할 수 없다는 거지.
네.
아직도 개인이 중요한데 그러나 나왔지.
음.
그러나 나는 여기서 suspect는 생각한다.
음.
I suspect that as individuals we would and could accomplish little in the way of creative thinking outside the context of the super brain, the integration of individual brains. 자, 요렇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해석해봐. <clears throat> 그러나 나는 생각한다. 자, 이제 그럼 뭐를 강조하겠어? 단체를 강조하겠지.
네.
창의적인 생각이 단체에서 나왔다. 자, 개인들로서. 자, 우리는 뭐 우리가 이거 할 거고 그 다음에 할 수 있을 거다. 뭐 할 수 있다?
성취하다.
성취할 수 있어. 자, 어떻게?
어,
이거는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 그러면 성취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없다는 거야. 우리는 성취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자, in the way of creative thinking. 자, 이러한 창의적인 생각의 방식에서 근데 자, 여기서는 outside는 뭐뭐 밖에서지. 자, 뭐의 밖이에요? <clears throat> Context 뭐예요? Context가 뭐야? 이거 중요한 단어야.
아, 나대지 말자, 채원아.
이거 맥락이야, 맥락. 너희들이 항상 뭐 안에서 봐야 돼? 흐름 안에서 봐야 돼. 흐름 안에서.
네.
맞지? 그래서 근데 그 흐름을 벗어난 거야.
네.
그 흐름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달성할 수 없대. 자, 근데 뭐의 흐름이야?
Super brain. 뭐야? 슈퍼뇌. 자, 우리가 슈퍼뇌가 뭔지 모르지.
네.
그래서 즉 super brain이 뭐다?
음,
Integration. Integrate 뭐야? 통합이지, 통합.
음.
통합?
자, 뭐의 통합이야? 개인의 대가리들, 개인의 뇌의 통합. 자, 이게 뭘 나타내? 단체를 나타내는 거지, 단체.
통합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통합인데, 근데 뇌들이 통합된 거잖아.
네.
그럼 단체를 나타낸 거잖아.
음,
그게 바로 super brain이야. 그게 단체야, 이게 단체.
그럼 저 아,
그 단체의 맥락을
음.
벗어나서는 창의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우리는 달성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야.
그럼 저 outside 괄호가 저 맨 끝에서 닫히네.
여기서 그렇지, 그렇게.
음.
이해됐습니까?
네.
네.
오케이. 그러니까 단체에서 그렇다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뭐냐? The head of Archimedes, Jane Austen, and all the other original thinkers who stretched back into the Middle Stone Age in Africa were <clears throat> 자, disconnected with the thoughts of others from early childhood onward, including the ideas of those long dead or unknown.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그래요. 자, 요거를 해보면, 자, 해볼까요? 자, 해봐.
아, 네.
그 이제 뭐 머리니까 뭐 뇌라고 할 수 있고, 아르키메데스, 제인 그리고 모든 다른, 자, 오리지널 하면은 뭔가 독창적인이요.
아래에서 음.
독창적인 사상가들의 대가리지.
네.
근데 어떤 그 사상가들이냐면, 자, stretch back into, stretch 이제 늘어지는 거지. 뒤로, 그러니까 여기서 거슬러 가다라는 뜻이야.
음.
자, 어디로 거슬러? 중기 석기 시대.
음.
아프리카의 중기 석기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다른 그 사상가들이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의 대가리야. 자, 이게 주어고 were가 동사가 되는 거지.
음.
이 대가리들은 자, 연결이 끊긴 게 아니고 연결이 되었지.
음.
그래서 연결되었다. 뭐랑 연결됐다? 한마디로 얘는 이제 그 과거에서부터 뭔가 왔던 것이 뭐랑 연결된 거야? 생각, 다른 사람들.
근데 from early childhood onward. 자, 뭔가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어린 시절부터 onward는 계속해서라는 뜻이야. 계속해서. 여기서 on이 이제 계속이고 ward가 방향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쭉 봐왔던 그런 이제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연결이 돼 있다는 거지. 그지? 우리가 이건 완전 대과거지. 대과거고 얘가 우리가 어렸을 때 이 과거랑 연결이 돼 있어. 자, 뭐를 포함해서? 자, 생각 그 사람들. 근데 죽은 지 오래됐거나 아니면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의 생각 같은 걸 포함해서 다 연결이 돼 있다. 뭐 그런 거지. How could they have created without the collective constructions of mathematics, language and art? 자, 뭡니까? 어떻게 그들이 <clears throat> could have pp 창조할 수 있었겠냐? 자, 뭐 없이? 이거 없이. 어떤 단체적인 집단적인 construction 뭐야? 구성이지. 네, 뭐에? 이거에. 수학, 언어 그리고 예술과 같은 집단적인 구성 없이 어떻게 창조적인 게 나왔겠냐 이거지.
음.
오케이? 그래서 창조적인이라는 거 소위 말해서 그 있잖아, 뉴턴 있잖아. 지금 이제 누구냐? 그 채원이가 배우는 물리 <laughs> 그 뉴턴에서 뉴턴이 막 이런 법칙 같은 거 이렇게 하잖아, 맞지? 그건 다 뭐다? 지가 새로 생각해낸 게 아니고 과거에서 있던 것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한 거다. 오케이? 아, 자, 그래요. 그러면.
지문이 10개인 거예요? 문제가 10개인 거예요?